안녕하세요. 구해줘오피스입니다. 건물이 십오 층까지 올라간 탓에 멀리서도 외관이 잘 보이다 보니 요즘 들어 실입주 관련 대형면적과 다면적 관련 문의가 많은 인덕원역 AK밸리 지식산업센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인덕원역 AK밸리 지식산업센터는 사 호선 인덕원역 반경 칠백 미터, 도보 약 십 분 이내 안양의 신벤처밸리 내에 위치해 있고 당 사업지 인근 일 점 오 킬로미터 내에는 안양시청과 지방법원, 등기소 등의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자리 잡고 있어 편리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인지 직접 방문해 전문 상담사의 브리핑을 듣고 계약하시는 분들이 점차 늘고 있다고 합니다. 현재 인덕원의 땅속에서는 지하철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. 서울 노원구와 경기 시흥시를 이어주고 있는 사 호선과 더불어 동탄 신도시 일대 역세권 개발이 진행 중인 수원과 인덕원 주변 일대 콤팩트시티, 스마트시티로 변화를 앞두고 있는 안양과 이어주게 될 동탄 인덕원선, 도시개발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 경기 서부 시흥 월곶과 아이티 사업의 중심 경기 동부 성남 판교를 연결해줄 월곶 판교선, 이천이십사 년 일월 첫 삽을 뜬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신호선까지 이천이십팔 년 개통을 목표로 착착 진행 중인데요. 기억들 나시죠? 지티엑스 A 노선이 지난 삼월 말 개통이 됐는데요. 동탄부터 수서까지 이동시간이 약 십팔 분밖에 걸리지 않아서 이목이 집중이 되었었죠. 인덕원역은 위의 내용처럼 네 개 지하철이 개통되면 쿼드러플 역세권으로 놀라운 변화와 함께 더 큰 이목이 집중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러한 입지를 다져가고 있는 인덕원, 지상에서는 어떤 개발이 이루어질까요? 안양시에서 추진하는 사업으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시작하여 이천이십육 년 말 준공 계획으로 또 다른 개발 사업이 진행 중인데요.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여있던 인덕원역 인근 부지, 동안구 관양동 백오십칠 번지 일대 십오만 구백칠십사 제곱미터의 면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지역 일대가 제한 해제되며 복합환승센터, 청년 임대주택, 공공주택 등 스마트시티, 스마트타운으로 조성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인덕원은 예로부터 서울로 가는 관문으로도 유명했다는 거 아시나요? 그래서 붙여진 명칭이 있습니다. 뭘까요? 네, 맞습니다. 바로 교통의 요충지인데요. 안양 인덕원은 예전부터 수도권을 오가는 관문이란 거 알고 계셨나요? 차량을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과천 봉담 도시고속화도로, 제이경인고속도로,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등 과천부터 판교 그리고 강남권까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좋은 입지에 있는 인덕원역 AK밸리 지식산업센터는 일 번 국도를 활용하기 용이한 입지로 북의왕 아이씨까지는 약 오 분, 평촌 아이씨까지는 약 십 분으로 대규모 개발 호재를 가지고 있는 수혜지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인덕원역 AK밸리 지식산업센터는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 백십구 번지 일원의 건설이 진행되고 있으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오 층까지의 규모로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십오 층까지는 건물이 모두 올라간 상태며 준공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입니다. 인덕원역 에이케이밸리만의 특별한 점은 인근 지식산업센터들의 전용률이 평균 사십 퍼센트 초 중반에 머물러 있지만 당 사업지의 경우 약 오십 퍼센트로 공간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최고 육 미터의 높은 층고로 공간의 활용성 또한 극대화할 수 있다는 장점과 에너지 효율 등급, 녹색 인증을 받은 우량 등급 스마트 태양광 시스템을 적용하여 신재생 에너지를 전체 설비 용량의 이 퍼센트로 계획하고 있는 인덕원역 에이케이밸리는 친환경 에너지 정책에 따른 건물로 준공되고 있으며 화재에 강하고 스스로 세정이 가능한 고내식 불연 세라믹 패널이라 편리하며 안전하게 유지관리를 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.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인덕원역 AK밸리 지식산업센터는 대형 면적과 다면적에 대한 문의도 많고 그로 인해 계약도 진행됐었는데요. 지난 유월 삼백 평이 넘는 한 개층 대형 면적과 백오십 평이 넘는 다면적의 계약이 진행됐었습니다. 경제 불황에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음에도 이런 문의와 계약이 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입지 환경과 개발 호재가 뒷받침이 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, 지금 영상을 보시고 상담 및 방문 예약하시는 분들에게 롯데백화점 상품권을 시원하게 드립니다. 일팔칠칠 팔팔육삼 지금 바로 구해줘오피스로 연락주세요.